뭐
A, A를 지나고 지나는 직선, 그 만약에 기울기가 m이에요.
네.
그러면 이 직선이 y는 m 곱하기 x-a 플러스 h. 자, 얘랑 얘랑 접한다고 했으니까 둘이 같다고 놓으면 판별식이 0이에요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0은 mx 마이너스 ma 플러스 a, 여기 판별식을 0 만들면 돼요. 그럼 판별식은 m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한번 쓸게요. 40 마이너스 40 ma 플러스 4a.
그럼 마이너스 4ma.
M제곱 플러스 8m 플러스 16 빼기 40이니까 16, 13. 그럼 m으로 정리하면 8 마이너스 4a m 마이너스 24 플러스 4h, 여기 0. 여기서 m 값이 두 개 나올 거 아니야? 2차 방정식이니까. 자, m1, m2라고 할게요. 근데 수직이니까 m1 곱하기 m2가 얼마? 마이너스 1 돼야 돼요. 여기 두 근의 곱이 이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 24 플러스 4a가 마이너스 1, 4a는 23? 그리고 대입하면 여기서 두 근의 합은 4a 마이너스 8이죠? 그래서 23 빼기 8, 15.
근데 왜 판별식이 0이에요?
접하니까.
수직인 거는 그러니까 기울기 두 개가 나오죠.
아, 좋다니까.
양평은.